너가 오줌 못 나고 답답했으면은 그렇게 행동을 했겠냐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이제 이혼을 준비해야겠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주제는 가정폭력에 대해서입니다. 최근에 아주 큰 뉴스거리가 하나 있었죠. 베트남 여성 폭행 사건. 두 번 이혼을 한 전라도 남자가 세 번째 아내 베트남 여자를 두드려 팬 사건인데, 제가 지금까지 나온 기사들을 모아서 보다 보니까 베트남 여성분도 뭐 개같은 년이더만. 그래서 제가 이 사건을 보고 가정폭력을 당하게 됐을 때 결혼하신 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남자분과 여자분의 상황에 맞춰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자분이 남편에게 폭행을 당하게 됐을 때 남편이 때린다고 맞아주고 그냥 넘어가고 하면은 또 그럽니다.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지가 화난다고 욱해가지고 때리는 습관 이런 거 안 고쳐져요. 남편이 잠들었을 때나 혹은 출근했을 때 친정에 가세요. 친정에 가서 친정 식구들에게 알리세요. 친정 부모님들이 교양이 있고 올바른 지성을 갖추신 나이값을 하는 어른이시라면 자신의 딸이 그렇게 해서 왔을 때 상황 파악을 하고 교통정리를 해주실 겁니다. 병원에 입원해야 될 정도로 심각하게 맞았다면은 시댁 식구들한테도 알려서 공론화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너가 나를 때리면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를 보여줘야 돼요. 그게 바로 저는 제일 현명한 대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반대로 여자들한테 남자들이 맞는 경우를 말씀드려 볼게요. 이 매맞는 남편분들은 어디 가서 말도 못해요. 친구들이나 뭐 아는 사람들한테 말하자니 쪽팔리고, 그렇다고 아내를 어떻게 힘으로 제압하자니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아내인데 힘으로 제압하다가 다칠까봐, 그리고 힘으로 제압하다가 괜히 또 성질 건드려가지고 더 지랄 염병 떨까봐 무서워서 그러질 못하는 겁니다. 남자분들은 아내한테 두드려 맞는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말하는 남자분들이 두드려 맞는 상황은 남자분들이 맞을 짓을 해가지고 두드려 맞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자분들이 성질이 지랄 맞아가지고 별것도 아닌 거에 욱해가지고 대화 중에 막 뺨을 올려 친다거나 물건을 집어 던진다거나 뭐 가위나 뭐 칼 같은 걸 자꾸 휘두르는 경우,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만히 계속 참고 맞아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힘으로 제압하려고 하니까 더 지랄한다면, 그럴 때 남자분들이 쓸 수 있는 최후의 방법은 친정 부모에게 알리는 거예요. 당신의 딸이 너무 폭력적이다. 별거 아닌 거에 화를 못 참고 심하게 폭언과 폭행을 일삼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대략적인 답이 나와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만약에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여자분의 부모님, 장인 장모가 우리가 딸 교육을 똑바로 시키지 못해서 미안하다, 주의를 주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다행이죠. 그런데 만약 장인 장모가 내 딸이 그럴 애가 아닌데 너가 오줌 못 나고 답답했으면은 그렇게 행동을 했겠냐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이제 이혼을 준비해야겠죠. 가재는 개편이라고. 당사자들끼리 답이 안 나와서 여자분의 부모님한테까지 가서 말씀드렸는데 기껏 돌아온다는 소리가 그딴 소리면 저는 손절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남자분들의 경우 다시 잘 살려는 마음이 있다면 자신의 부모님에게는 알리지 않는 게 좋아요. 남자들의 경우 장인 어른과의 약간의 그 갈등이나 불편함 같은 거는 그냥 뭐 무시하거나 이렇게 넘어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와 아내의 경우는 한번 완전히 관계가 틀어지면 다시 돌아오기가 힘듭니다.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의 경우 아내에게 그런 일을 당해도 자신의 부모님한테는 알리지 않는 게 좋아요. 이혼할 게 아니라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여자분들의 경우 남편에게 폭행을 당했을 때 친정에 가서 말을 해라. 그리고 시댁에도 알려라. 공론화시켜서 너가 나를 그렇게 손찌검하면 난 절대로 가만 안 있는다 라는 걸 보여줘라. 남자분들의 경우 아내에게 폭행을 당한다면은 자신의 부모님에게는 말하지 말자. 친정에 아내를 데려가서 혹은 자신이 혼자 가서 말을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상황을 정리해 보려고 노력을 해보자. 만약에 아내의 부모님조차도 말이 통하지가 않고 나를 무시하고 네가 오죽 못났으면 내 딸이 그랬겠냐라는 식으로 나온다면은 손절하자. 이혼을 준비하자. 폭력의 대물림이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어릴 때 아빠가 엄마를 두드려 패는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는 크면서 아, 나는 절대로 아빠처럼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우리 부모님처럼 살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크지만 막상 크고 나서 결혼을 하게 됐을 때, 자신의 가정이 생겼을 때 보고 자란 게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게 몸에 습득이 돼요. 그래서 화가 나는 순간이 됐을 때, 욱할 때 자신의 아버지가 엄마한테 했던 대로 똑같이 자기 자신이 그렇게 하는 거죠. 여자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폭력성이 정말 강하고 성격이 지랄 맞은 여자분들을 보면은 그 여자분들의 부모가 약간 문제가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보고 배운 게 그런 거죠. 나중에 자신의 그런 한이나 화를 남편한테 푸는 경우가 은근히 있더라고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가만히 계속 참고 맞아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